자, 이제 레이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이 열도 똑같이 레일을 꺼내 보시면, 음, 자, 자, 레일 같은 경우에는 레일이 길이가 다 제각각인데요. 어, 레이는 양쪽에 문이 짝짝이다 보니까 한쪽은 슬라이딩 도어, 한쪽은 그냥 일반 자동차 같은 도어인데, 슬라이딩 도어가 레일 창문이 반대쪽보다 조금씩 다 작게 제작이 돼서 저희 레일도 그렇고 커튼도 그렇고 어, 좌우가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레일이 이렇게 있는데요. 레일 구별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일 긴 두 개의 여기 가운데 칼집이 있는 레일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세로 로얄 레일이라고 하고요. 자, 보시면 이제 요 레일 중에서 양쪽 끝에 양쪽 끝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막혀 있는 레일이 두 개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칼집이 나 있는 레일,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단 레일이고요. 자, 양쪽 끝이 이렇게 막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막혀 있고 칼집이 없는 레일이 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하단 레일입니다. 자, 근데 이제 어떤 게 왼쪽이고 그리고 어떤 게 우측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레일 같은 경우에 우측에 있는 창문이 어, 왼쪽, 그러니까 운전석 뒤편에 있는 창문보다 작거든요. 거기가 슬라이딩 도어라서. 그래서 여기 안 막힌 것 중에 짧은 레일, 요게 상단 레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막혀 있는 아까 하단 레일 얘기했던 거, 이 중에서 짧은 게 이제 왼쪽 편 하단 레일, 그 다음에 긴 거 이제 두 개가 남죠. 요거는 운전석 뒤편 창문 상하단 레일로 이렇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레일 두 개는 세로 부분에 장착하는 건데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저희가 살짝 칼집을 내서 보내드리는데, 요 용도가 뭐냐면 그냥 가볍게 이렇게 부러뜨리시는 용도고요. 자, 좌우에 세로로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은 그냥 테이프만 가볍게 이제 커트칼이나 아니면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총 그러면 레일이 여덟 개가 나오는데, 자, 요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비교가 되는데, 짧은 쪽 레일은 조수석 뒤편에 쓰-, 사용하실 거고요. 긴 레일이 있는 거는 운전석 뒤편에 사용하실 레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레일에 보시면 상단 레일에 아까 제가 칼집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칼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롱 노즈로 아니면 벤치나 롱 노즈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한 칸씩 조금씩 구부려 주시는데요. 이때 구부리시는 칼집은 전체적으로 다 구부려 주시는 게 좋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슬라이딩 도어 쪽도 이렇게 구부려 주시면 되고요. 자, 슬라이딩 도어가 그 운전석 뒤편보다 칼집이 더 많거든요. 그쪽이 이제 곡선이 더 크기 때문에 칼집이 더 많이 나서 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레일을 다 구부리셨으면은 라이터를 가지고 이 하얘진 부분, 여기 보시면은 레일이 약간 하얗게 돼 있는데, 어, 요거를 불로, 예, 이런 식으로 까맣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때 열을 너무 많이 가하시면은 레일이 변형이 오기 때문에 열은 색깔만 바뀔 정도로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모양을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얘가 제 몸쪽이 상단 위쪽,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얘기했던 하단 레일, 여기 구멍 있는 하단 레일이 이제 아래쪽, 양쪽에 있는 세로 레일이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설치, 이런 식으로 설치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게 운전석 뒤편 쪽. 예. 어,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시면 이제 레일은 준비가 다 끝나셨고요. 이제 커튼은 한번 열어보면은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커튼이 총 네 장이 들어있거든요. 네 장이 들어있는데 어떤 게 앞이고 이제 어떤 게 뒤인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커튼에 보시면 이렇게 묶는 끈이 있는 쪽이 앞쪽으로 가셔야 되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운전석 쪽으로 가게끔 설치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 레일도 똑같이 여기 위에 보시면은 곡선이 있거든요. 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요 끈이 있는 게 운전석 앞쪽으로 향하게 설치해 주시면 되고, 여기 이제 곡선 부분이 있는데 요 차 위에 차 창문을 내려서 보시면은 요거랑 똑같은 모양으로 곡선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곡선에 맞춰서 커튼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뒤에 것도 자, 바닥에 이렇게 펼쳐보시면은 자, 곡선이 있는 쪽이 여기 아까 전에 구부렸던 쪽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커튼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펼쳐보셨을 때 이렇게 곡선 부분을 이렇게 맞춰보시면은 한쪽이 길고 한쪽이 짧죠. 짧은 게 아까 전에 제가 레일이 짧은 거 얘기했던 그 슬라이딩 도어 그쪽으로 사용하실 거고요. 앞에 커튼도 한번 보시면은 예. 앞에 커튼에는 찍찍이가 있어가지고 예, 앞에 커튼은 이렇게 보시면 이 곡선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제 앞쪽 뒤쪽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 눈사람이라고 해서 레일에 끼는 부분이 어, 차 바깥쪽에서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주름진 게 차에 탑승하셨을 때 안에서 보일 수 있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 열 부품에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프라이머, 그 다음에 이런 커넥터가 들어있고요. 이런 벨크로 같은 경우에 가끔씩 물어보시는데 레이는 사용하지 않고요. 특, 그 사용하는 차종이 따로 있어가지고 저희가 넣어드리는 거고요. 공용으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가끔씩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어, 일단 프라이머는 접착 증진제로 접착하기 전에 접착할 면에다가 미리 발라주신 다음에 마른 후에 레일을 부착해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세로 부분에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레일이랑 레일이 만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면은 레일이 어긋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긋나지 않고 레일끼리 서로 맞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예전에 커넥터가 없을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붙이셨던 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처음에 이런 모양으로 있다가 이렇게 좀 어긋나는 모양으로 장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커넥터는 꼭 이렇게 꽂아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 열은, 이 열에 주, 이 열 설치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방금 아까 얘기했던, 어, 레일의 레일 길이에 따라 가지고 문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좌측 우측 나눠서 장착하시는 게 좋고요. 어, 저희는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뜯어서 얘기를 하지만 원래 이게 장착을 하실 때는 이 열이라고 써 있는 건 다 이 열에 놓고 이 열 작업을 하실 때 열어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